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칠 절로 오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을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가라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어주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거기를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저희가 놀라 가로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뇨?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모친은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저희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저희의 믿지 않음을 인하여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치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어, 비유의 말씀, 오늘도 비유의 말씀입니다. 십삼 장. 어, 그리고 이제 비유의 말씀을 끝내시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어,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계속해서 비유의 말씀을 하실 때 처음에 어떤 환경에서 하셨죠? 가버나움에서 나오셔서 이제 바닷가에서 하신 거죠. 근데 바닷가에서 어떻게 하셨다고? 예수님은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가시고, 어, 그리고 거꾸로 뭍을 바라보시고, 어, 이렇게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생각하시면은 이제 항구에 이렇게 있는데, 어, 예수님은 배를 타고 나가시고 항구 쪽을 바라보시고, 어, 그 사-, 사람들은 거기에서 이렇게 앉아서 말씀을 들었다. 예, 얼마나 이렇게 좀 아름다운 광경일까요? 어, 또 그리고 이게 음향적으로도 볼 때 우리는 뭐 마이크가 없으면, 예, 금방, 예, 마이크가 없으면 진짜 너무 힘, 너무 힘들더라고요. 저도. 예, 어, 그런 상황인데 예수님 이렇게 쫙 이렇게 음향적으로도 아주 좋게 그렇게 쫙 이렇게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어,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많은 비유의 말씀을 가르치신 거죠. 근데 이제 그 가르치신 곳이 어디였어요? 음, 이제 뭐, 뭐 계속 씨 뿌리는 비유도 말씀하시다가 맨 마지막에 비유를 뭘, 뭘 말씀하시나 보니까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천국이 그물 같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어, 그래서 그물에 가득 찼는데 물고기가 가득 차겠죠. 근데 물가로 끌어내 가지고 어떻게 한다고요? 좋은 것과, 어, 뭐, 그 다음에 못된 것을 가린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제가 이제 특별히 이렇게 잘 보는, 어, 좋아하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어, 이렇게 물고기 잡는 프로그램이에요. 네, 물고기 잡는 거. 그래서 뭐 낚시로 잡든지 또 그물로 잡든지 어, 참 이렇게 재밌게 이렇게 보게 됩니다. 어, 근데 이제 늘 제가 하, 못하는 영역이니까 낚시도 해본 적이 없고요. 어, 그 다음에 뭐, 뭐 더군다나 뭐 그물을 뭐 던져본 적은 더욱더 없으니까, 어, 그런 것들 보면은 늘 이렇게 재밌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예전에 엘에이에서 샌디에고로 성경 공부를 인도하러 다닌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샌디에고에서, 그러니까 샌디에고 가기 얼마 전에 보면은 이렇게 바닷가 쪽으로 다리를 길게 놓은 거죠. 이제 피어라고 하는 그런 다리를 길게 놓았어요. 이제 그 끝에 가면은 이렇게 공간이, 큰 공간이 있는데 거기서 사람들이 낚시를 해요. 근데 낚시를 하는데 어, 뭐 미끼를 이렇게 던져가지고 막 이만큼 큰 미끼를, 바늘도 큰 바늘을 건져, 던졌으면 던지면 어, 뭐 이상하게, 음, 앞에는 상어같이 생기고 뭐 그런 것들이, 어, 그런 것들을 잡더라고요, 물고기를. 그런 걸 이렇게 한참 동안 보는 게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봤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보니까 이 그, 그 어부들 나오는 프로그램들 보면, 어, 이렇게 뭐 잡으면 그 원하는 물고기만 잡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그물을 쳐서 원하는 물고기가 있더라고요. 항상 어부는 그런 걸 목표로 나가는 거예요. 내가 어떤 물고기를 잡겠다 하는 목표가 있어요. 근데 원하는 물고기를 잡으면, 어, 좋은데 그 원하는 물고기가 아닌 그런 많은 물고기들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뭐 어떻게 하나 보니까 뭐 가차없이 그냥 버리더라고요. 그 바다에다가 그대로 버리더라고요. 어, 그런 거예요. 예, 보니까 천국은 뭐냐? 예, 분명하게, 어, 천국에 들어갈 것과 들어가지 못하는 것들이 구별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죠. 어, 그래서, 음, 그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좋은 것과 못된 것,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거의 이게 이제 거의 마지막 비유잖아요. 마지막 비유를 이렇게 얘기하신 게 뭘까라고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결국 비유의 목적이라는 것, 비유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철저하게 구별하신다라고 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예, 구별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어, 정말 세상 중에도 이러한 하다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맨 마지막 날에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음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분명히 의인과 악인을, 좋은 것과 못된 것을 갈라내신다. 그냥 모든 것 다 좋은 게 좋은 거지 아니다. 예, 다 뭐, 아이고 뭐 다 먹으면 되지 않습니까? 아니다. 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그러면 좋은 것과 나쁜 것, 못된 것, 그 다음에 의인과 악인, 어, 뭐겠습니까? 그 명확한 기준이 있다는 거잖아요. 명확한 기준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더 정확하게 얘기한다면 예수 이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가 이 정확한 기준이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어, 그래서 비유의 목적, 비유로 우리에게 들려주신 목적은 어, 결국 그거예요. 세상 끝에는 하나님께서 구별하신다. 세상 끝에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구별하실 것이다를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비유로 말씀해 주신 거죠. 비유가 메시지, 비유의 메시지가 이것으로 귀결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께서 거기를 떠나서 고향으로 가셨다. 예수님의 고향이 어디죠? 예수님은 나사렛 사람이라고 불리셨잖아요. 이제 우리가 뭐 아는 대로 예수님께서 이제 그 호적할 때에 베들레헴으로 가셨죠. 거기도 가셔가지고 그러다가 어떻게 됩니까? 어 이제 그 음 이제 헤롯 왕의 그런 어떤 그 모함, 뭐 질시를 받게 돼가지고 다 죽이잖아요. 어린아이를 죽이니까 피해서 애굽으로 가게 되죠. 그 이제 헤롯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어 이제 올라왔는데 다시 올라왔는데 그래도 어 원래 있던 고향으로 가지는 않고 어디로 가죠? 그렇죠. 음, 그 마리아의 고향이죠. 사실은 여기는 마리아의 고향인 나사렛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나사렛에서 예수님께서 성장하십니다. 근데 나사렛에 가셔서 예수님께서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서 가르치셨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놀랐어요. 이러한 지혜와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놀랐어요. 막 놀랐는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뭐라고 얘기하죠? 너무나 안타깝게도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예수를 배척한지라가 결론이에요. 네. 그러니까 어, 뭐 다 너무 잘 알아요. 뭐 우리랑 같이 저기 컸잖아. 저 목수 아들이잖아. 에? 그 어, 모친은 마리아고 형제들은 누구야? 어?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아버지의 이름이 어, 안 나왔죠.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라고 이렇게 얘기했을 때 아버지의 이름이 안 나왔죠. 성경에는 이름이 안 나오는 경우에는 두 가지 경우죠. 사명을 다했을 경우나 그다음 죽었을 경우나, 예, 그런 그런 경우가 있죠. 그래서 뭐 단, 단순히 그냥 어, 뭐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목수의 목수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라고 이렇게 이름이 안 나왔다는 것은 뭐 일찍 죽었거나 아니면은 그에게 맡겨준 사명을 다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보니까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 예. 야고보 아는 사람이잖아요. 우리 아는 사람.
음, 그래서 어, 형제들의 이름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오면서 잘 안다 라고 얘기하지만 결국 그 잘 안다고 생각한 것이 그 놀라운 말씀을 듣고도 배척하게 만드는 어, 그런 결과를 낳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어, 그래서 잘 안다고 생각하는 것 굉장히 경계해야 되는 거예요. 잘 안다고 생각하는 것. 예. 어, 부모들이 자식을 음, 저기 뭐야 어, 다른 잘못된 길로 가게 하는 음, 가장 음, 저기가 뭐냐면 일 번이 뭐냐면 자식을 잘 안다고 생각해서 그래요. 근데 이제 결론은 뭐죠? 내 자식은 내가 제일 잘 모른다가 <laughs> 결론이에요. 네. 아, 우리 자식은 그럴, 어, 그럴 사람이 아니다. 물론 믿어주는 건 좋죠. 믿어주는 건 좋은데 잘못 알고 있는 것도 많더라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예수를 배척한지라. 그리고 능력을 행하지 않으셨어요. 뭐 왜? 믿지 않음을 인하여서. 그래서 우리 믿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믿음과 예수 이름의 모든 능력은 항상 함께 가게 되어 있습니다. 함께 가게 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우리가 뭐 나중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 예수, 그 베드로와 요한이 어, 앉은뱅이, 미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를 치료하고 나서 이제 설교하니까 사람들이 다 집중하잖아요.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합니까? 음, 사도행전 삼 장 십육 절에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 예수로 말미암은 믿음이 이 사람을 온전히 고쳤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믿음과 예수 이름, 예수 이름을 믿음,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어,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어, 정말 오늘 말씀 가운데 비유의 목적, 나사렛에서 배척당했는데 결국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무엇이라고요? 예수님을 어, 믿지 않는 것은 예, 어, 우리 삶에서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는 결과를 낳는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죠. 알려고 할 때 어설프게 알면 안 된다 <laughs> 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 경험으로 알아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을 경험으로 만나고 믿음으로 받아가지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선명한 기준, 하나님의 선명한 기준, 예수임을 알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이름을 믿음으로 우리 천국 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속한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적과 표적과 신유가 우리 삶 가운데 언제나 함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성령님, 예수 이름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예수 이름에 따라 나타나는 이적과 표적과 그런 모든 치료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예수 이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언제나 천국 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전하는 자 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